안녕하세요. 주식빌드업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저희가 이 유튜브를 한 지 어느덧 한 육 개월이 넘었어요. 한 칠 개월 넘었나요?
칠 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칠 개월이 딱 됐습니다. 만으로. 그동안에 제가 처음에 영상을 할 때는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 딴지맨 같은 느낌이었어요. 백태클러. 그래서 진짜 생초보의 입장으로 궁금한 거를 다 물어보자, 태클 걸면서 물어보자, 그런 느낌으로 가다가 뭐 사실 그 사이에 저도 성장을 했고 그리고 같이 보시는 분들도 성장을 하는데 제가 계속 그 초보자 입장으로서 태클을 걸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성장을 하다 보니 <laughs> 어느덧 이제 방송을 그냥 서로 주고받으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주고 있는 그런 형식으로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약간 초심으로 돌아와서 제가 다시 한번 백태클러가 돼서 어니스트님과 논쟁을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긴장을 좀 하겠습니다.
어니스트님 긴장해 주시고요.
네.
요즘에 어니님이 뭐 그런 얘기를 종종 하십니다. 저희 클럽에서도 많이 하시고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하시는데, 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기다림도 전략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 그 말에 뭐 이해는 하지만, 머리로는 이해를 하지만 가슴은 동의하지 않잖아요. 야, 나는 진짜 기다리기 싫은데 빨리빨리 수익 내고 싶은데, 야, 기다림이 어떻게 전략이야. 나는 안 기다리면서 빨리빨리 수익 내는 거를 배우고 싶어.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과연 기다림도 전략인가, 이 주제로 한번 그 난상 토론을 벌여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먼저 한번 전제를 깔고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네. 버스 정류장에 서 있어요. 버스 하나 놓쳤습니다.
네.
내가 갈 곳은 두 정거장밖에 안 돼요.
음흠.
기다리기 죽어도 싫습니다. 덥고 짜증나고 그래서 뛰어가요.
네네.
한 명은 그냥 다음 버스 기다립니다.
네.
무엇이 현명할까요?
어, 말씀 잘하셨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나는 택시를 부르겠다. 두 정거장이라면 기본 요금인데 돈 조금 더 내더라도 빨리 가서 나에게 유리한 포지션을 잡겠다.
네. 네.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 택시가 잡힌다라는 전제죠.
네. <laughs> 네.
네. 그 택시가 잡히면 그 택시를 잡으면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택시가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안 잡힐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지만 한번 잡아보려는 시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오케이. 그러면 상황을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네네.
택시를 그 자리에서 못 잡고 역으로 한 사오백 미터 정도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택시 승강장으로 가야 돼요.
음.
네. 그렇게 새롭게 이동하는 변수값이 존재를 합니다.
이건 이제 종목을 바꾸는 의미죠.
네. 그쵸. 그러한 행동이 과연 무조건 더 빠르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택시 잡기 위해서 돈 쓰고 자리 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이 종목 바꾸려면 뭐 어쨌든 비용, 비용 지출을 하면서 손절을 하든 뭐, 뭐 그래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런 경우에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당연히 택시가 결과적으로 택시가 더 빠른 경우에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택시로 이동하는 순간에, 택시 타러 이동하는 순간에 다음 버스가 올 수도 있습니다. 요즘이야 세상이 좋아져서 몇 분에 버스 도착합니다 이런 게 나오겠지만 그게 없다라는 전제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무엇이 더 유리할 것인가, 아니면 무엇이 더 좋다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가, 이 답에 대해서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답이 없는 논쟁입니다.
음, 뭐가 더 좋다라고 이제 정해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건 답이 없다일까요?
네.
그러면 기다리는 게 좋아, 안 기다리는 게 좋아, 이렇게 된다면.
결과적으로 뭐가 더 좋냐에 대한 질문이라고 하게 되면은 답이 없는 게 맞고요. 하지만 뭐가 더 유리해라고 말하게 되면 답은, 제 기준에서 답은 버스를 기다리는 게 훨씬 유리하죠.
음, 저희가 한번 좀 약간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이게, 이게 뭐 저희가 다른 영상에서 했던 얘기인데, 상아프론테크라는 종목이 여기 띄어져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도 말라있고 종목이 되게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런, 이걸 어떻게든 뭐 제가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고 쳐볼게요. 어디선가 공략을 해서 들고 있는데 생각만큼 되게 재미없게 흘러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내가 빨리 갈 줄 알았는데 이게 뭐냐, 아, 빨리 가는 거 이제 가야겠다 그러면서 이거를 잘라내고 그쪽으로 가는 게, 왜냐면 지금 시장은 여기 보면은 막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이나믹하게 오른 애들이 있으니까, 뭐 지금도 막 찾아보면 막 오를라 그런 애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그런 애한테 가는 게 낫지 않겠어?
네. 네. 네.
라는 생각으로 자르고 내가 안 기다리겠다는데 이거를 붙잡고서 기다리라고 하는 거는 좀 비합리적이지 않나요?
네.
이렇게 이제 물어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저희가 아까 버스 택시 얘기했었는데 보통 아까 그 논쟁은 그래도 갑론을박이라도 돼요.
네. 네네.
근데 지금 비유하신 이 상황 있잖아요. 여기 올라타 있다는 상황을 조금 바꿔야 돼요.
네네.
버스 탄 겁니다. 버스를 놓친 게 아니라 버스를 탔는데 길이 막혀서 그 버스에서 내려서 옆으로 가서 다른 택시 잡아서 타서 가면 더 빠르겠다. 이 생각으로 접근하시게 되면 되게 어, 이상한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정상이어야 돼요.
음. 아니, 근데 또 그것도 한번 그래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가 너무 꽉 막혀 있어. 그래서 약간 다른 길로 좀 다른 노선을 가는 거를 찾아서 가면 하다못해 내려서 지하철을 탈 수도 있고, 아, 그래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 끊임없는 갈등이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고민을 하는 건 맞지만 정말로 그게 갈아타는 게 유리한 경우의 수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음흠. 내가 탄 게 지하철인 줄 알았는데 지하철이 아닐 수도 있는 거고, <laughs> 뭐 지하철이 굉장히 늦게 막 두 시간마다 오는 지하철일 수도 있는 거고, 뭐 현실하고 똑같은 건 아니니까.
네, 그것도 맞고, 그 다음에 내가 내리는 곳 근처에 지하철이 있을 거라고 단정할 수도 없는 거죠.
음흠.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비유는 조금 여기까지 하고 실질적인 얘기를 좀 한번 하면서 해볼까요?
네.
버스에 대한 비유는 좀 이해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래도 불구하고 나는 종목을 계속 좀 빨리 수익 나는 쪽으로 갈아탈란다.
네.
내가 지금 뭐 물려있든 뭐 아니든 어, 이거를 복구하는 데까지 기다리거나 이 천천히 가는 거를 빨라지는 걸 기다리는 것보다는 지금 당장 빠른 걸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께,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의 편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 게 낫지 않겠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제가 한번 공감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맞아요. 그게 맞습니다. 이론적으로도 맞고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 처음 들어갈 때 빠르게 수익 내려고 들어간 거 아닐까요? 그러면은 그런 성향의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그런 매매를 당연히 선호하시니까 잡은 종목도 그렇게 갔어야죠. 근데 왜 이 상황이 만들어졌을까요? 본인은 그렇게 원해서 갔지만 그렇게 안 흘러간 거잖아요.
네, 빨리도 안 갔고 오르지도 않은 거죠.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이때 손절하고 다시 잡아야죠. 네, 좋습니다. 그것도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잡아보세요. 그 종목은 빠르게 갈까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겠죠.
이거랑 똑같은 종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꽤 높은 확률로.
네네. 네.
네. 그럼 무엇이 문제일까요? 그러면은 빠르게 가는 종목을 구별하는 눈을 갖춰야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빠르게 가는 종목을 눈을 갖춰보세요.
<laughs> 그걸 알려주세요. 이거죠. 그러니까 아, 나한테 그걸 알려주셔야죠. 기다리라 그럴 게 아니라.
네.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하는 말이, 그럼 종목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네.
시장이 다 하락하고 있다. 아니면은 시장에 매수세라는 움직임을 만드는 힘이 들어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언제가 빠르게 움직일 때인가요? 결국엔 힘이 들어와야 빠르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힘을 느끼려면은 뭘 잡아야 될까요? 수급을 잡아야겠죠.
네.
네. 그럼 수급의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근데 수급의 타이밍을 잡을 때 현실적으로 모두가 원하는 수급이 나오기 전에 잡느냐, 수급이 나왔을 때 잡느냐, 이 두 가지의 고민으로 귀결이 될 거예요.
네.
방금 전에 말한 고민을 이어서 계속 하다 보게 되면은 이 두 가지 고민으로 나오거든요.
마지막에 이제 봉착하는 곳은 수급이 터지기 직전에 미리 예측하는 거. 그게 가능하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근데 이게 이제 만약에 그게 신의 영역이라면 수급이 딱 터지는 시점에 딱 바로 그냥 들어가는 거.
네.
요런 정도를 하고 싶은 거죠.
네.
네.
근데 그렇게 했어요. 거기까지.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버디님이 참 개인 투자자를 잘 대변해 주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힘도 확인하고 다 이렇게 했더니 우와, 좋아, 그래, 이거지. 최고의 힘이 들어왔어. 샀더니 여기에요. 흔히 말하는 상투 잡습니다.
음. 네.
이런 경험 있지 않나요?
너무 답답한 거죠. 그래서 아, 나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잡고 싶다. 아니면 여기를 잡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을 하시고 그거를 이제 찾아서 머나먼 길을 떠나고 계신데,
네. 거기에 대한 현실로 돌아오게 되면 그 두 개의 적당 협의점을 찾으셔야 돼요. 아예 터지기 전에 터질 수 있는 가능성에 베팅을 해서 시간을 주고서 터졌을 때 팔든가, 아니면은 터지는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과정을 이해하고 지금 그 안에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를 구분하면서 그 행동을 하시던가.
자, 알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예전에 이제 거의 데자뷰처럼 거의 비슷한 얘기들을 저희가 해놨거든요. 그거는 얘기 말씀 중에 끊어서 죄송한데, 어, 보시는 분들도 저희가 예전에 찍었던 그런 수급과 뭐 급등주 뭐 이런 얘기들 키워드로 검색해보면 저희 영상 중에 있어요. 그 이 얘기가. 근데 알겠단 말이죠. 그래서 이 뭐 가정 중이든 뭐 미리든 뭔가 그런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항상 우리가 봉착하는 문제는 그런 줄 알고 들어갔는데 요렇게 된다던가 아니면 요렇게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그냥 어 그러면 이건 아닌데? 아 그러면 이거 이제 지금이라도 자르고 다시 한번 그거에 도전해야 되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빠른 손절, 빠른 보합권 그 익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급등하는 종목으로 가는 쪽으로 계속 가게 되거든요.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 그렇게 되면은 그분들의 목표가 달라집니다. 이제 빠른 종목을 찾아서 막 헤매면서 이렇게 매매를 하지만 어느 순간 주식 투자의 목표는 본전 찾기가 될 거예요.
음, 손절을 하고 그러는 과정에서 계속 손해를 보기 때문에.
왜 그럴까요? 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계좌가 녹, 녹아 있었기 때문에 본전을 찾기 위해서 점점 멀어져요.
음, 음,
뒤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음.
여기서 똑같이 출발을 했는데 거북이는 엄청 느리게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가고 있는데 빨리 가겠다고 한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점점 점점 뒤로 밀리고 있어요. 빨리 가기 위해서. 그러다가 한번 이렇게 갔다가 다시 밀리다가 이렇게 갔다가 다시 밀리다가 점점 멀어집니다. 어느 순간 주식 투자의 목표는 저 본전만 찾으면 좋겠어요. 근데 조금씩 가는 사람은 그냥 시간 지날수록 계속 갑니다. 앞으로. 그냥 이 느낌을 이해해 주시고 인정하기 싫다는 거는 저도 공감해요.
인정하기 싫죠. 왜냐하면 나는 뒤로 가지 않고 앞으로 가는 거를 배우면 될 것 같으니까.
네.
그거 인정 못하겠어. 지금 보는 순간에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네.
이게 참 진짜 해줄 말이 없어요, 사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는 분 사람에게.
할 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아, 있나요? 네.
급여 소득을 높이십시오.
아, 급여소득을 높여라. 무슨 얘기일까요, 이게?
그러한 성향의 모든 베이스 구조는 경제활동에서 돈을 벌어들이는 수입 활동에 음의 영역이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투자는 음의 영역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내가 무언가 행위와 노력과 시간을 투여했기 때문에 나는 그에 대한 반대급부를 받을 거야.
음.
이게 가능한 거는 은행, 적금 또는 급여소득.
음. 그러니까 지금 <laughs> 말씀하시는 거는 그렇게 생각할 거면 주식하지 말고 일 열심히 해라 이 얘기이신가요?
약간 그 얘기에 가깝습니다.
<laughs> 네, 완전 매기시는 말씀이시네. <laughs> 네.
네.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어요. 그러니까는 너무 이, 내, 나는 될 거야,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안 되는 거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 영역을 무시한 생각이기 때문에 그거는 주식이 아니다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주식뿐만이 아니라 그건 투자가 아니죠.
네.
투자는 음의 숫자가 존재하는 게 투자예요.
아, 그렇죠. 네. 음흠.
투자를 인정을 하려면은 마이너스를 인정해야 됩니다. 반대로 사업을 할 거면은 손해볼 수 있다는 거를 인정하고 사업에 뛰어들어야지, 급여소득처럼 따박따박 나오는 월급을 바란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업을 안 하는 게 맞아요. 대신에 사업의 장점, 투자의 장점은 뭘까요? 정해진 금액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만들 수도 있어요. 두 개의 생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거기서부터 출발선부터 좀 한 번은 점검을 해야 돼요.
음. 그럼 제가 이제 한번 좀 타협안을 내서 한번 받아들였어요.
네.
말씀하신 거를.
네.
그래, 음의 영역이, 영역이 있어서 저도 이제 뒤로 갈 수 있겠죠. 뭐 손절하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뭔가 손실이 쌓일 수 있겠죠.
네.
근데 종목을 잘 고르고 이런 타이밍을 잘 맞추기 시작하면 이쪽으로 가는 게 얘보다 좀 더 많아서 빨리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
그게 더 낫지 않을까. 그냥 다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보다.
네.
이렇게 이제 마지막 타협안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열 개 중에 일곱 개 맞추고 세 개 틀려가지고 계속 수익을 쌓아 나간다.
그렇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이건 깊게 한번, 뭐 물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깊이 있는 계산을 경험 안에서 할 테니 좀 혼란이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자, 문제는 그 세 번이 일곱 번보다 큽니다. 덩어리가. 찍히는 숫자가 달라요. 이론상으로는 아, 먹을 때 삼 퍼센트 먹고 그렇게 일곱 번 맞추고 빠질 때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서 세 번 틀리게 되면은 삼 퍼센트씩 일곱 번 먹었으니까 이십일 퍼센트 먹는 거고 일 퍼센트씩 세 번 틀렸으니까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게 되면은 열 번 매매했었을 때 십팔 퍼센트 이득 아니야.
그렇죠. 이거 정확하게 이 계산 막 계산기 해가지고 딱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일단 해보세요. 되는지. 진짜 해보셔야 됩니다. 이거 이론으로 숫자 가지고 그냥 논쟁하게 되면 어차피 일주일 밤낮 아니면 한 달 동안 밤새서 이야기해도 답 안 나오기 때문에 해보셔야 됩니다.
네.
해보고 되는지 안 되는지 직접 스스로를 테스트 해보세요. 된다면 그 길을 걸으시면 됩니다. 안 된다면은 그거 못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곱 번 맞추고 세 번 틀린다? 지금 시장에서 먹힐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장 하락 때 일곱 번 틀리고 세 번 맞추기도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열 번에서 아홉 번 틀릴 수도 있어요.
네.
그게 한결같이 꾸준하게 모든 변화하는 시장에서 다 대입될 수 있느냐, 이것도 생각해 보셔야죠. 시장 자체가 만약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거 찍고서 여기 올라올 때 열 번 중에 일곱 번? 아니에요. 열 번 중에 열 번도 맞춰요. 이때는 하는 것마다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게 돈 버는 거냐? 이때는 벌겠죠. 근데 그 매매가 문제는 뭐냐? 이렇게 오를 때도 있지만 반대도 있거든요. 이때도 있을 거예요. 그냥 이거 시장 차트로만 얘기를 하는 건데 이때도 뭐 잘 고르면 수익을 낼 수 있었지. 하지만 일반적 대다수는 손해를 볼 만한 하락이니까 이때 열 번 중에 열 번도 틀립니다. 근데 문제는 열 번 중에 열 번 틀리게 되면 그 사람이 그게 항상 정배분 베팅으로 가느냐, 이거 약간 도박 심리랑 비슷한 건데 특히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불리하고 본전 심리 생각할 때 베팅이 세지죠. 본전 생각하면서.
그렇죠.
네, 그러니 <laughs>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도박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걸까 원래. <laughs> 네.
참고로.
네, 백 원 걸고 이러면 이백 원 걸어서 <laughs> 뭐 한번 도전하고 그 다음 사백 원 걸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네. <laughs> 이, 이 얘기를.
뭐 시스템 베팅인데 실제로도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laughs> 네.
모든 이론에는 변수는 항상 존재하는데 변수 한 번에 그냥 쪽박이 가능한 구조예요. 만 번 잘하고 한 번 틀려도 망할 수 있는 베팅법이에요.
그렇죠.
그거 말이 안 돼요.
그냥 멀리 갈 거 없습니다. 한번 오늘, 오늘의 예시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 좀 다들 이거 고생하고 있을지도 모르-, 오늘 좀 마음고생하실지도 모르는 빅텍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네.
네.
어마어마했죠, 사실.
네.
어마어마했어요. 여기까지도 뭐 그러려니 해요. 뭐 다 나을 수 있었겠죠.
어, 어저께 딱 그거네요. 눌림목 아니야? 하고 베팅 빵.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게다가 이제 그동안 여기 이거 손해를 만-, 만약에 해서 더 큰 금액으로 들어갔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물리신 분들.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내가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까지 그냥 온전히 풀로 베팅해서 먹고 나온다? 그거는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편으로 얘기를 했지만 그건 안 돼요. <laughs> 그것까지는 제가 편을 못 들어주겠어요. 네. 그러니까는 한번 좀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전에 말씀하신 거에도 모순점은 있는 게요. 빠른 매매를 원했는데 상한가 가고 또 기다린다? 아니죠. 빠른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그 기다림도 똑같은 기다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 많이 봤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것 때문에 못 기다리는 건데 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 수익 충분히 났어. 어, 이미 수익 이십 퍼센트 찍혔는데 그거 기다려서 칠십 퍼센트 만든다? 아니에요. 그거 할 줄 아는 사람은 최소한 기다림이 뭔지 아는 사람입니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다못해 이걸 지금 공략해서 들고 있어서 안 좋은 상황이라면 이걸 지금이라도 잘라내고 잘라내고 뭐 잘라낼 수 있을랑가도 모르겠지만 지금 잘라내고서 다른 걸로 가서 또 빠른 걸 들어가야지 라고 하는 게 과연 그게 진짜 말이나 되는 얘기인가라는 걸 지금 요걸 보면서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네. 네. 그렇게 오-, 옮겼는데 또 이거 맞으면은?
네. 네. 하다못해 이런 상황이라면 이걸 또 기다리면서 차라리 관리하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어니님은.
네, 사-, 손절을 이야기할 때 손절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손절을 할 거면은 빠르게 하는 게 맞는데 대다수의 분들은 이미 뭔가 행동을 조치를 취하기 애매한 상황 아니면 늦은 상황에서 대체 수단을 강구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물려서 이 정도 됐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갈아타서 관리하는 게 더 나, 난 거 아니야 보다도 얘는 차라리 더 빠지면 그 다음 기회라도 있어요.
음. 근데 그 또 빠지는 걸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또 많은 인지부조화가 오시는데, 기다리기로 한 거면은 그게 뭐 하루 이틀 기다리라는 게 아니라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은 이거 그 말로 들으면 팔천 원인데 이거 오천 원까지 빠지면 여기서 삼천 원이 추가로 더 빠지는 건데 그 생손실을 왜 다시 맞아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어, 그 제가 여러분들의 편을 잘 못 들어줘서 죄송합니다. 지금 어니님이 두 가지 역할을 하고 계신데.
네. 실제로 많이 받는 질문이고.
그렇죠.
근데 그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셈법이 다른 거예요. 이거 여기서 손절할 거 아닌데 마이너스 이격이 커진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그 숫자 보기 싫은 건 맞아요. 근데 그게 손해로 확정된 건 아니에요. 왜 기다렸는데라고 하게 되면은 손 쓰지 못하는 사람은 그게 다 손해로 보일지 몰라도 관리를 할 줄 아는 사람은 최소한 제 기준에서 보게 되면은 그게 손해가 아니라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 기다린 거거든요.
음.
이 안에서 다음 파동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그 이격 잡아내고 줄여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마지막에 이 종목 나올 때 여기서 자른 것보다 손실 덜 보고 나올 자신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려면은 당연히 성공의 경험이 필요하죠. 관리하고 성공을 해서 이게 더 유리하다라는 확고한 신념과 믿음이 필요하죠.
음. 기다려도 봤었던 사람이었을 거고, 그 사람은.
네, 그거를 저는 수없이 풀어내 봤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자신 있게 말하는 거고, 저는 그걸 다 했었으니까.
네. 음.
이 자체가 생소한 사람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숫자에 왔다 갔다 평가 손실은 왜 이게 뭐 확정된 게 아니냐, 마이너스를 보여주는 건데, 이런 논점부터, 그러니까 관점을 잡아줘야 되는 여러 가지 요소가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뒤죽박죽 섞여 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거는 투자에서 어떤 스타일과 어떤 매매를 해도 다 존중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 그 스타일의 매매에 맞는 관점으로 필요한 요소들과 필요한 셈법으로 일원화시킬 필요가 있어요. 힙합 모자를 쓰고 구제 바지를 입고 갑자기 농구화를 신는다. 근데 다 좋은 거다. 패션이 뭐 잘생기고 예쁘면 그것도 <laughs> 인정받을 수 있겠지만, 네.
음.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런 상위 일 퍼센트의 얼굴을 가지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소화 못하겠죠.
<laughs> 네.
네. 그냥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고요. 즉 셈법과 관리의 모든 이런 것들은 일원화를 시키는 게 중요한 거고, 그게 무조건 좋은 방법이야가 아니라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매매 스타일의 단점을 누구보다 명확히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거에 필요한 셈법을 도입하는 거고, 근데 다른 스타일의 매매 셈법이나 이거 가지고 각각 다른 영역의 이론을 가지고 와서 이 매매와 논쟁을 벌이게 되면은 그 다른 데서 어디서 좋다고 하는 거, A 스타일에서 좋다고 하는 거, B 스타일에서 좋다고 하는 거, C 스타일에서 좋다고 하는 거, 그거 세 개 다 짬뽕을 해봤자 그 사람이 그거 좋다고 하는 거 다 조합해서 매매를 해봤자 짬뽕탕도 안 돼요. 짬뽕은 맛있기라도 한데
이게 말싸움으로 가면은 그 사람이 무적입니다. 무적. 무적 논리거든요. 여기에 좋은 거, 저기 좋은 거, <laughs> 여기 좋은 거 다 가져왔기 때문에 막 뭐든지 다 반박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논리도 안 맞죠.
네.
그, 그게 그리고 현실 매매로 들어가면은 걔네들끼리 부딪히기 때문에 하나의 그 완성된 매매가 나오기가 어렵고, 네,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무적 논리의 최선의 답변은 해보세요입니다.
네, 저희 많이 이제 원희님이 많이 당해보셔서 <laughs> 네, 당해봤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회원분들이 이제 잘 모르고 그렇게 무적 논리로 말씀을 하셔서 어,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께 조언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뭐 어차피 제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한 건 아니었는데 오늘 이제 과연 기다림은 전략일까? 근데 이게 단순하게 기다리는 게 전략이다 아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가 주식을 어떤 관점으로 하고 무엇을 위해 하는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뭐 계속 좋은 것만 있을 수 있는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은 어떻게 보면 또 철학적이고 어떻게 보면 되게 지극히 현실적인 얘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먼저 받아들이는 게 실력 향상의 첫 번째 길인 것 같아요. 현실을 받아들이지 않고 판타지 같은 매매만 쫓아다니면 그러면서 시간 막 오 년 십 년 낭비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그것부터 좀 벗어버리자라는 취지로 오늘 같은 이런 난상 토론을 하고 싶었지만 어쨌든 일방적으로 구타를 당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토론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기다림이 전략이다를 그냥 한 줄로 요약을 해드리게 되면요. 이유는요. 옮겨 타도 다시 똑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변경하는 것보다는 주어진 상황을 이용해서 풀어내는 그런 경험을 하나하나 쌓아 올려가는 게 장기적으로든 단기적으로든 훨씬 더 유리하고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보시는 분들은요, 뭐 오늘 얘기에서 좀 제가 여러분들의 입장을 대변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도 있을지 몰라요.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은 좀 댓글창을 이용해서 의견 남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대신 좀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주시면서 예의에 어긋난 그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제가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는 그런 것들은 좀 되도록 삼가해 주시고, 대신 그래도 건전한 생각 정도는 얼마든지 남길 수 있으니까 댓글창 이용해 주시면은 저희가 또 다음 영상 만들 때 제가 또 좀 참고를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같이 하고 있는 클럽에 오시면은 어, 이런 주제로도 많이 얘기를 하세요. 회원분들이. 클럽에 계신 회원분들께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리고 또 많이 고민하는 것들이 보이는데, 어, 이런 영상을 저희가 올리는 이유는 이제 클럽 회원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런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저희 회원분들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거기 오시면은 이제 어니님의 직접 제자, 직통 제자가 돼서 네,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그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럽은 저희 함께하고 있는 카페, 네이버 카페, 주식빌드업 공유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거기에 공지사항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